짠.
사용
이렇게 대가 있어요. 이것도, 이것도 이제 따로 사면 이게 톱이 들었네. 일단 무섭게 생겼다. 어, 상어 이빨 같이 생겼습니다. 음, 이거는 육각 렌치하고 충전기가 이렇게 돼. 돼지코 날, 네, 날이 두 개. 와, 예리하다. 이게 본체. 배터리 두 개.
그리고 두 개는 있고 노선
예. 예, 우리 아버지 이거 톱 쓰다가 이렇게 깨버렸어요.
잠깐 얇아.
어, 들어가냐? 오, 들어간다. 오, 이 톱하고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다. 플라스틱 깨지면 이거 이따가 이제 붙여가지고 리튬 건전지가 들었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건 톱의 건데 톱하고 어, 이렇게 같이 응용이 되네요.
그 용량이 좀 작겠다.
이십일 볼트 이 암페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이걸 누르고 여기다가 땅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걸 잡고 여기 스위치 안 누르게 이렇게 빼요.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킨 다음에 이 방아쇠를 빠르게 두 번, 두 번 하면 이렇게 켜지고, 한 번 누르고 있으면 이 날 간격이 좀 좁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이게 많이 벌어지고, 그죠? 많이 벌어져요. 그 다음에 계속 누르고 잡고 있으면 삐삐삐 소리가 나면 꺼지고, 그러면 전체적으로 끌 때는 이걸로 끄고, 자, 아버지가 한번 해보시죠. 한번 그렇게 잡고 있어봐요. 그거, <laughs> 그거 못 맞추세요? 다시 한번 해봐요. 두 번을 해봐. 켜지고. 안 켜지네? 다시 해봐요. 조금 더 빨리 두 번 해봐요. 고장났어요? <laughs> 아버지 말 안 들어요? 고장난 것 같은데? 때는 <laughs> 이게 속도가 이러면 꺼지고, 예, 빠르게 두 번, 빠르게 두 번, 끝까지 놔야 되고, 한 번을 때리면 날 범, 넓이가 달라집니다. 그 다음에 길게 잡고 있으면 꺼지고, 예, 한번
소리가 나는구나.
항상 사랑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께 할아버지 할머니 항상 음, 사랑합니다.
해보세요. 켜보세요. 너무 늦게 하시는 것 같은데? 아버지,
건강하세요. 저, 저 좀 하세요.
아버지 못 쓰겠네.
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추우셨어요.
아버지 쓰시고서 말을 안 들어요? 두들겨 패.
정말
말 안 들으면 두들겨 패, 아버지. 한 번 더 잡고 있어봐요.
추웠어요. 특히 아래 아래.
한 번 놓으면 그러면 꺼지는 거고. 자,
어, 잘 잘라진다. 근데 잠깐 있으면,
아버지 큰, 큰 거 한번 잘라봐요.
잠깐 있으면, 어,
<laughs> 우리 아버지 놀라고 계십니다.
어, 잘 잘랐는데. 아, 그래. 과수는 아주 크게 해도 되겠다. <laughs>
아버지, 요, 요, 요거는 손으로 이렇게 잡고 오셔도 되겠네. 위험하다고 하니까 아버지 손으로 안 잡고 지금. 좋아요?
이야, 이렇게 큰 것도 잘라져 보네.
이야. <laughs>
이야,
이야. 아버지 다시 저 큰 놈 다시 조금만 더. 와, 이게 두께가 지금 손가락보다 더 두꺼운데. 이야.
이야, 아, 확실히 그, 좋다야.
이야, 야, 돈이 좋다고 그런다, 우리 아버지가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이야.
아, 그거 참,
잘 샀죠?
글쎄, 잘 샀구나. <laughs>
여러분 잘 샀다고. 지난번에 톱도 굉장히 좋았는데. 이야.
이야, 그거,
손 조심하셔.
아,
<laughs>
그거 참,
나무 보일러 하나 사야 되겠네, 진짜로. 나무가 이렇게 많아가지고.
나무 참 천천히 들었어, 나무.
네.
큰 거 좀 잘라봐요. 어?
큰 것도 잘 잘라지네요.
큰 거, 큰 놈. 이야.
이야, 보기가 달라.
와따. 아버지, 아버지 좀, 아버지 요것도, 요것도 도전.
그러면 안 되겠는데?
아버지 요것도, 요것도, 요것도 도전 한번 해봐. 이건 진짜 엄청 두껍습니다, 이거는. 와.
이야,
와, 아버지 좀 한 번 더. 아, 이제 이게 큰 거는 이렇게 물어버리네. 한번 방아쇠를 당겨. 그렇게 방아쇠를 당겨 자꾸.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제 그만해.
그만해. 방아쇠를 한 번 더 당겨. 그렇죠. 이야. 오. 우와. 네, 꺼졌네요. 권총 한번 쳐보세요, 아버지. 배터리까지 해서. 예. 거기 넣고 다니긴 조금 부족하네요. 그죠? 배터리 어떻게 빼는지 한번 해보세요.
요거 이제.
예, 여기다 놓고, 여기다 놓고, 여기를 잡고 누른 다음에 여기를, 그렇죠. 그렇죠. 딱 빠졌네. 이 배터리 왜 이렇게 안 빠지게 만들어놨나 모르겠어. 네, 그냥 잘 쓰십시오, 아버지. 예, 이제 나무 멋지게 이쁘게 많이 이제 감나무 이런 거 잘라가지고. 그렇죠. 아구가 조금만 벌어졌잖아요. 근데 장가지, 장가지는 조금만. 그 다음에 큰 가지. 그렇죠. 많이 벌어졌네. 자, 이제 큰 가지. 자, 끝.